노후에 팔자 좋다는 말 멀리 있지 않습니다. 첫째, 빚 없이 마음 편히 잠드는 사람. 걱정 없이 자는 것만큼 큰 복은 없습니다. 둘째, 자기 집이 있어 월세 걱정 없는 사람. 거주 안정은 노후 행복의 시작입니다. 셋째, 큰 병 없이 치과만 가도 되는 사람. 건강이 곧 자산입니다. 넷째, 아침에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실 여유가 있는 사람. 이게 바로 진짜 여유입니다. 다섯째, 자식이 먼저 안부 묻는 사람. 혼자가 아닐 때 삶이 따뜻해집니다. 여섯째, 병원 갈 일이 생겨도 주저하지 않는 사람. 의료비 걱정 없는 삶이 편안합니다. 일곱째, 운전에 가까운 곳에 놀러 갈 수 있는 사람. 스스로 움직일 수 있어야 자유롭습니다. 여덟째, 꾸준한 수입이 들어오는 사람. 돈 걱정은 늘 마음의 짐이니까요. 아홉째, 혼자 밥 잘 챙겨 먹는 사람. 자기 자신을 챙길 줄 알아야 합니다. 열째, 내일 할 일이 있어 하루가 기다려지는 사람. 그 설렘이 삶을 계속 움직이게 합니다. 이 열 가지를 갖춘 사람이야말로 진짜 행복한 노후를 맞이합니다.